네, 백구 번입니다. 요거를 인수분해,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것이 어, 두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요 n은 육의 육승 마이너스 일의 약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근데 무슨 자리? 두 자리 약수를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어쨌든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 다 해결됩니다. 육의 세제곱의 제곱으로 바꿔주시고요. 빼기 일의 제곱으로 바꿔줍니다. 그럼 합차공식 형태가 되기 때문에 육의 세제곱 더하기 일과 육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삼자 삼자 날려라. 여기 일 같은 경우는 세제곱 붙여도 되기 때문에 요거 삼자 삼자 날려라로 인수분해 주시면은 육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육의 제곱 마이너스 요거 두 개 곱하면 육이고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거 요거 인수분해 주시면은 육 빼기 일, 그 다음에 육의 제곱 플러스 요거 두 개 곱한 거 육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계산해 주시면은 요거는 칠이 되고요. 칠 곱하기 요거는 삼십일이 되고요. 곱하기 그 다음에 요거는 오가 되고 곱하기 요거는 칠, 사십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삼십일과 사십삼은 소수이므로 더 이상 소인수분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 n이 될 수 있는 것은 일단 눈에 보이는 건 삼십일과 사십삼이 눈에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칠과 오를 곱한 삼십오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요 세 개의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.